찬송가 사백육 장, 찬송가 사백육 장 찬양하심으로 다니엘 특별 새벽기도회 열세 번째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네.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아멘. 아동부 나와서 특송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의 제목을 같이 따라 하시겠습니다. 믿음의 여정. 네, 믿음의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민수기 통독이 시작이 됩니다. 민수기는 어떤 성경일까요? 먼저 민수기는 백성의 수를 기록한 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모세 오경으로 모세가 쓴 다섯 권의 책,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중 네 번째에 위치한 책입니다. 민수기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시내산으로 인도하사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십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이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시내산에 들어가서 민수기 십 장 십 절까지 시내산에 머물게 됩니다. 성경으로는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지만 실제로 걸린 시간은 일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일 년 동안 시내산에 머물게 된 것입니다. 민수기 십 장 십 절부터 이제 이스라엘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의 주된 배경은 광야입니다. 이스라엘이 시내산을 떠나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 입구까지 가게 됩니다. 그렇게 민수기에 나오는 대부분의 내용이 그 배경이 광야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는 시내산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광야의 여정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민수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교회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로 볼 때 민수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교회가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상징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민수기를 통하여 약속의 향을, 약속의 땅을 향하여 어, 광야를 지나가는 교회가 어떻게 어, 주님 안에서 세워져 가야 하는지, 또 여러 가지 상황과 사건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민수기는 백성의 수를 기록한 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민수기에서는 어, 인구조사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총 두 번의 인구조사를 합니다. 민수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그리고 이십육 장에 걸쳐서 진행합니다. 오늘 본문은 첫 번째 인구조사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왜 인구조사를 두 번이나 하게 될까요? 그 이유는 인구조사하는 대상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인구조사는 출애굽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을 대상으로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십육 장에서는 누구를 대상으로 인구조사를 했을까요? 똑같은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앞서 인구조사를 한 자들의 자녀 세대에 대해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다시 말해 일 장부터 사 장은 이스라엘 출애굽 일 세대, 그리고 이십육 장은 그들의 자녀인 이스라엘 출애굽 이 세대를 대상으로 조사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인구조사할 때 출애굽 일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다 광야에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왜 출애굽 일 세대들이 다 죽었을까요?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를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왜 그들은 그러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을 실패했을까요? 민수기는 이러한 질문 가운데 통독하며 나아가면 광야를 지난 것 같은 믿음의 여정을 지나는 우리에게 반면 교사의 교훈을 얻게 합니다. 민수기에 나오는 불신앙의 모습들을 보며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세워져 가야 합니다. 민수기에 보면 여러 가지 이스라엘의 불신앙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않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그것을 통하여 아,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구나, 이러한 상황 때 이러한 마음이 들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결단으로 나아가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들, 또 믿음의 도전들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지만 그들이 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지만 그 약속을 받은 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믿음으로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그 중에는 출애굽 일 세대와 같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약속의 땅을 받는 우리는 믿음으로 그 땅을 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고 어차피 하나님 말씀은 이루어지니까 되겠지라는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믿음으로 하나 되어 광야를 지나게 하시기 위하여 민수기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서 교회가 어떻게 세워가야 되는가, 나의 자신의 믿음이 어떻게 세워져 나가야 되는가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믿음의 여정을 지나고 있는 우리는 앞으로 이어지는 민수기 통독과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며 이스라엘의 불신앙을 통해 나의 믿음을 점검하고 그들이 광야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움직였던 것과 같이 우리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이 믿음의 여정에서 한 분도 낙오되는 사람 없이 온전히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따라 날마다 순종함으로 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우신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마음 한뜻 되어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또한 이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한 분도 낙오되는 사람 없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성전의 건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모든 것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은혜의 여정 가운데 완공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을 대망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순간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기로 준비되어지는 귀한 예비일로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담임 목사님, 담임 목사님께 성금 기도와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일천 번째 최상림 목사 강미진 사모 드렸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귀한 예물 받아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생활 지켜 주옵소서. 특별히 아동부 가운데 함께 하시고 교사들에게 하늘의 자부심을 갖게 하시며 아이들 미래의 귀한 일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예비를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이 새벽에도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의 영역과 믿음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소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여 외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